오.
잡아당겼어요. 왼쪽으로 날아갑니다. 좌익수 지나 담장 너머로 갑니다. 추격의 솔로 홈런. 시즌 일곱 번째 홈런을 쏘아 올리는 고명준입니다. 랜더스의 추격도 곧바로 이어집니다. 점수는 사 대 일. 홈런으로 따라가는 SSG 랜더스입니다.
자, 바깥쪽으로 흘러나가는 슬라이더를 고명준 선수. 그러니까.
때렸습니다. 센터 쪽으로 날아갑니다. 중견수가 뒤로 뜁니다. 중견수, 중견수, 중견수. 키를 넘어 떨어집니다. 주자 한 명, 주자 두 명 홈으로 불러들입니다. 랜더스의 슈퍼루키가 타이거즈의 마무리 투수를 상대로 역전을 만들어냅니다. 육 대 오. 때려냅니다. 우중간입니다. 우중간 중견수 앞에 떨어지는 안타. 이 루 주자 삼 루 통과. 홈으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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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옵니다. 자, 비디오 판독이 요청될 것으로 보입니다.
안녕하세요. 외야수 최지훈입니다. 어, 일단 문학에서 올스타 열리니까 뭐 저 아니더라도 다른 선수들 좀 갈 수 있게 많은 투표 부탁드리겠습니다. 어, 뭐 뽑혀서 나가면은 뭐 홈런 레이스든 뭐든 하지 않을까요?
안녕하세요. 올스타 드립 유격수 후보 박성한입니다. 이번에 문학에서 올스타가 열리는데 많이 투표해 주시고 저희 선수단이 많이 갈 수 있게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그 팬분들이 이번에 가면은 베어리스타 탈을 좀 쓰자 이런 얘기 하시더라고요. 제가 아니고.
뽑힌다면 생각은 해보겠습니다. 네.
긍정적으로.
긍정적으로 생각은 해보겠습니다.
너무 많이 젖었는데 괜찮죠?
그럼요.
일단은 팀이 이겨서 제일 좋고요. 이겨, 이겼을 때 제가 좀 팀의 보탬이 됐다는 게 가장 기쁜 것 같아요.
좀이 아니라 엄청 되셨잖아요, 오늘.
<laughs> 근데 결과가 좀 좋아서 제가 좀 잘한 것처럼 보이는데 좀 그래도 좀 기-, 많이 기쁜 것 같아요. 일단은 들어가기 전에 강민식 코치님이랑 얘기할 때 공 보고 공 친다고 해서 좀 초구를 좀 크게 돌렸는데 상대팀 투수가 이제 제가 직구 타이밍 계속 늦다 보니까 뭔가 직구를 한 번 더 던질 것 같아서 그 직구를 좀 더 앞에다 두고 쳤는데 좀 좋은 결과가 일어난 것 같아요. 그 팔 회 때부터 강민식 코치님이랑 공 보고 공 친다고 말을 했고요. 아, 슬라이더를 계속 노리고 있었는데 이 구 때도 슬라이더를 노렸는데 그게 와서 좀 잘 맞았던 것 같아요. 일단은 맞자마자 일단은 무조건 갈랐다 생각을 했고요. 일단 무조건 삼 루 가겠다고 맞자마자 생각을 해서 무조건 삼 루로 갔던 것 같아요. 네, 지금 백 퍼센트 완벽하게 회복을 했고요. 어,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이제 더 이상은 다치지 않고 좀 야구장에서 많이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팬분들이 너무 많이 기뻐해 주셔서 가-, 좀 감사의 의미로 한번 웃었는데 그게 그렇게 잡힐 줄은 몰랐어요.
팬 서비스까지 하고 오셨네요, 그 와중에.
<laughs> 이렇게 평일날 저는 늦은 시간까지 응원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앞으로도 야구장 많이 찾아와서 많이 응원해 주세요.